안녕하세요. 오감발달 연구소장 김연숙입니다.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영아들과 손 씻기 할 때 부를 노래를 안내해 드릴게요. 먼저 물을 틀고 조금 물을 묻힌 후에 물을 잠고 비누를 거품을 내서 노래 부르기 시작해 볼게요. 손을 씻자 손 씻어 깨끗하게 손 씻어 손을 씻자 손 씻어. 와, 비누 거품 많네. 깨끗하게 손 씻어. 물을 틀고 손을 씻자 손 씻어 깨끗하게 손 씻어 손을 씻자 손 씻어 깨끗하게 손 씻어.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아이들과 손 씻기 놀이를 하면요, 아이들이 물 갖고 장난치지 않고요, 조금 더 깨끗하게 손을 씻을 수 있답니다. 손 씻기 놀이 한번 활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